같이 볼 말씀은 사사기 삼 장 십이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어, 에훗에 대한 왼손잡이 에훗에 대한 이야기, 어, 목사님께서 담임 목사님께서 이 사사기 강의도 하셨었고 또 우리가 어, 사사기에 대한 큐티도 했었는데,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이 사사기에 나오는 이 왼손잡이 에훗을 통해서 어, 우리가 정말 가져야 될 마음이 무엇인지에 대한 어, 분명한 깨달음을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 제가 한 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이 같이 한 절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열여덟 해 동안 섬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에훗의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 날선 칼을 만들어 그를 오른쪽 허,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에훗이 공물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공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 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에훗이 그에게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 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뢰 일이 있나이다 하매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칼자루도 나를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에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켰더라.
에훗이 현관에 나와서 다락문들을 뒤에서 닫아 잠그니라.
에훗이 나간 후에 왕의 신하들이 들어와서 다락문들이 잠겼음을 보고 이르되 왕이 분명히 서늘한 방에서 그의 발을 가리우신다 하고
그들이 오래 기다려도 왕이 다락문들을 열지 아니하는지라. 열쇠를 가지고 열어본즉 그들의 군주가 이미 땅에 엎드려져 죽었더라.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에 에훗이 피하여 돌 뜨는 곳을 지나 스아, 스아, 스이라로 도망하니라.
그가 이르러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자손이 산지에서 그를 따라 내려오니 에훗이 앞서가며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 강난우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그때 모압 사람 약 만 명을 죽였으니 모두 장사요 모두 용사라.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팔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볼 이 어, 왼손잡이 사사였던 에훗의 이야기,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 믿는 것이 힘이다라는 이 제목을 가지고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이 왼손잡이 에훗에 대한 이야기는 목사님께서도 어, 설교를 하셨던 것처럼 참 많은 하나님의 은혜들이 있고 또 그 안에 녹아져 있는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어, 꼭 어, 목사님께서 설교하셨던 것들을 다시금 찾아서 한번 들어보면 더 큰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어, 저는 오늘 어, 그 전체적인 내용을 다 다루려고 하기보다는 정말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음? 우리가 믿지 아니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를 중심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 시작하면 제일 시작하면서 나오는 것이 어, 이 어, 사사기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사기는 이렇게 사사가 나타나서 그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그들을 구원하면 또다시 그들이 악을 행하는 그 반복되는 사이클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정말 여기서 나오는 이 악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그냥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그냥 이방을 섬, 이방신을 섬기고 또 우상을 섬기는 것, 여기서 나오는 것은 그들이 악을 행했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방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긴 것을 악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악이란 무엇인가? 또 악이 있으면 선이 있을 텐데 선이란 또 무엇인가? 여러분, 악을 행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선을 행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악은 무엇이고 선은 무엇인가요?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던 그들에게 악이라고 하면 이방신을 섬기는 것, 우상을 섬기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결국 이야기할 때 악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잊어버린 삶을 살아가는 것, 살아가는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을 돌아서, 하나님에게서 돌아섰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살아가는 그 삶, 그 삶 자체가 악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들의 모습, 우리들의 삶을 돌아봤을 때 나는 악을 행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등을 돌리고 하나님께서 멀어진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을 바라보는, 음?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그들은 이 악을 행했다, 우상을 섬겼다, 이방신들을 섬겼다라는 것은 결국 그들이 다른 것을 의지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며, 그 다른 것을 의지했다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그들에게 보여지는 그 힘, 그들이 눈에 보이는 그 힘을 쫓아갔다라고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닐 줄 압니다. 우리는요, 눈에 보이는 것, 내 삶 가운데 내가 정말 의지할 수 있는 그 힘, 오늘도 제목에 나오는 것처럼 믿는 것이 힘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힘을, 돈을 믿는 사람, 그 돈을 믿는 사람은 돈이 힘인 줄 알고 살아가고, 재물이 또 권세가 아니면 내 자녀가 힘이다라고 믿는 사람들은 거기에 쫓아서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요, 누구나 다 태어나서, 태어나면서부터 어, 이 힘을 갖고자 하는 욕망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힘을 갖고자 하는 욕망. 우리 주은이가 여기 있나요? 주은이 없나요? 우리 주은이도 이제 조금 컸다고 그 자기 등치만한 인형이 집에 있는데 그 인형을 이렇게 들면서 나 힘세지 라면서 자랑하면서 여기서 저길로 옮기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신도 이제 힘이 생겼다는 거죠. 자신도 자유롭게 이 정도 인형은 자기가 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어, 표현을 하, 표현으로 그 일들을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고 있다가 여러분 조금 더 자라게 되면 어떤 모습이 나타납니까? 내가 나에게 맞는 힘, 아, 내가 잘하는 힘, 내가 잘할 수 있는 것, 그것을 알게 되면요, 거기에 인생을, 인생의 모든 것들을 다 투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돈이 힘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아, 나는 이게 돈이 좀 잘 맞고 돈을 좀 잘 버는 은사가 있다, 나는 돈을 좀 잘 버는 힘이 있는 것 같다라는 사람은요, 거기에 어, 잘 살아보기 위해서, 잘 지내고, 잘 지내기 위해서 그 돈 버는 데 모든 인생을 다 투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권세가 힘이라고 생각한다면 어떻습니까? 그 권세를 갖기 위해서 갇힌 그 노력뿐만 아니라 악한 일도 서슴지 않고 행하는 인간의 그 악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누구나 각자 다 자신에게 어울리는 자신의 힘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면 그것을 얻기 위해서 모든 노력과 투자를 하는 것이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정말 정말 오늘 이 나, 제목에 나오는 것처럼 무엇을 우리가 의지하고 무엇을 믿고 그것이 나의 힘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가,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앞에 하나님을 믿는 것이 힘이다 라고 써야 하지만, 우리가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그 삶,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여호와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지, 아니면 이 앞에 다른 수식어가 붙게 되는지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앞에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힘입니다라는 그것이 아닌 그냥 난 믿는 것이 힘이다라고 이렇게 제목을 정해보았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믿고 있고 그 무엇이 나의 힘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힘을 가지려고 하는 이유, 힘을 가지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힘이라는 것은 결국 자유와 같이 연결되어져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유. 힘이 있는 것만큼 내가 시간에 대한 자유가 생기고, 힘이 있는 것만큼 내 삶에 대한 그 여유가 생기고, 또 힘이 있는 것만큼 내가 이런저런 여행, 요새는 뭐 여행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 여행에 대한 자유도 생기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그 능력, 그 힘을 키워서 언제든지 이 자유를 누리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유, 이 힘이 언제까지 갈 수 있을까요? 내가 한평생 벌어서 한평생 노력해서 갖게 된 이 힘, 이 자유가 언제까지 나를 즐겁게 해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인생은요, 결국 끝이 있습니다. 그 끝이 있다라는 것은 결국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자유함도 끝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유함이 끝이 있다는 것은 내가 그만큼 의지했던, 내가 그만큼 붙들었던 힘도 끝나버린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요, 결국 결국 그 힘이 쇠약해지고 쇠약해지고 쇠약해져서 결국 죽음을 맞이하는 것처럼 모든 것에는 끝이 있는데, 우리가 정말 끝나버리는 힘, 끝장나버리는 자유, 그 한계가 있는 행복에만 머물러 있을 것인가, 아니면 진정한 힘과 자유, 그것을 누리며 살아갈 것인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모습을 보면 자신들의 힘과 자신들의 그 자유를 통해서 자유를 얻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숲으로 돌아가고, 그들이 열여덟에, 그러니까 십팔 년 동안 그들이 종살이하는 그런 모습, 뭐 종살이까지는 아니어도 조공을 바쳐야 되는, 뇌물을 바쳐야 되는 그러한 삶, 그러한 삶에 내몰려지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는데, 진정한 힘이란 무엇인가? 진정한 자유란 무엇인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백석대학교에 가면, 그리고 백석대학교 어, 백석대학원에 가도 이렇게 돌에 크게 새겨져 있습니다. 어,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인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진리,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자유롭게 살아가는 삶 얼마나 좋습니까? 무언가 억압된 것이 아니라, 무언가 나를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고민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그 모든 것들을 행할 수 있는 그 은혜로운 삶을 살아간다는 것 얼마나 축복된 삶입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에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주진 않았는데 말씀을 빨리 찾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보내, 보여주시네요. 진리라는 것, 진리라는 것은 말씀을 의미하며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곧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을 알 때 우리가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고 그분으로부터 오는 힘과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버렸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말렉과 또한 오늘 암몬과 그 모압, 그 모든 나라들로부터 고난과 역경을 받게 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고백했던 다윗, 시편 십팔 편 말씀에 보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주님은 나의 반석이요 나의 산성이요 나의 요새시다 라고 고백하는 이 다윗의 고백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은 모든 것을 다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 잃어버렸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라는 것이죠. 왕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서 도망자의 신분으로 살아갔던 것이 다윗의 모습입니다. 그 모든 인생을 경험했던 다윗의 고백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우리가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참 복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어, 내가 무슨 상황, 어떤 역경, 어떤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주님은 나의 산성이요 요새시요 방패심을 오늘도 내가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믿음이 없는 사람들, 그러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들, 모습들이 오늘 사사기 삼 장 말씀에 잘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는요, 믿음이 없는, 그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 중에 하나는 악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제일 처음에 서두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악을 행하는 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나타나는 그 모습인 악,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 앞에 등을 돌리는, 하나님을 모른 척하는 그 모습들이 믿음 없는 자에게 나타나는 특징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는 믿음 없는 사람들의 특징이 나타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타나지 않고 계십니까? 믿음 없는 사람들의 두 번째 특징은요, 세상을 섬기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팔 년 동안 모압 왕 에글론에게 이 섬김을 당하게 되는 그 모습을 경, 그 모습을 겪었던 것처럼 믿음 없는 삶을 살아가는 자는 세상을 섬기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을 때 우리, 우리를 보고 세상의 종노릇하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그 삶 가운데 누리는 삶을 허락해 주셨는데, 믿음이 없으면요, 여전히 우리는 세상의 종노릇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왜 종노릇하면서 살아갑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은요, 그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힘을 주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세상 가운데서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속하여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 가운데 이기는 삶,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세상 가운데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어, 믿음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세상의 것을 낳게 되고 그 세상의 것들이 자라서 나를 공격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나오는 모압과 암몬 그리고 아말렉은요, 다 하나님의 자녀들과 연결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모압이 아니고 그냥 암몬과 아말렉이 아니라 여기서 나오는 모압과 암몬, 암몬과 아말렉은요, 먼저 모압과 암몬, 아브라함의 조카 롯, 그 롯이 범죄함으로, 그의 두 딸이 범죄함으로 낳게 된, 갖게 된 아들들, 그들의 민족, 그들이 민족을 이뤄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모압과 암몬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아말렉은 누구입니까? 에서. 에서의 첩 딤나를 통해서 그 자손들이 왕성해져서 갖게 된 그 민족들이 아말렉인데, 결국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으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들을 공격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이 없으면요, 그냥 믿음 없음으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의 것이, 세상의 것이 나에게 들어오게 되고 내가 세상의 것을 낳게 되고 그 세상의 것들로 인해서 그 세상의 것이 나를 공격할 뿐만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헌신의, 헌신을 예로 들어봅시다. 헌신. 우리가 헌신할 때도 믿음으로 헌신하는 것은 참 좋습니다. 그런데 그 헌신 가운데 믿음이 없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 믿음 가운데 헌신이 없어지면요, 불평, 불만이 나옵니다. 불평, 불만만 나옵니까? 그 가운데 세상의 것들이 더 들어오게 되면요, 남을 질투하고 남을 어, 책망하고 어, 남에게 손가락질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위치에 서서 그 사람들을 정죄하는 그런 죄악된 모습으로까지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때요? 믿음이 없을 때. 그러나 믿음이 있을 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왼손잡이 에훗, 그 당시 때 왼손잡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어, 사람들로부터 굉장히 무시를 당할 수 있는 정말 별것도 아닌 아무것도 아닌 사람 같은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에훗을 세워서 하나님의 일들을 해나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우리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서 여호와 하나님을 등지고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때는 그들이 여러 가지 공격들을 당하고 또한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이 에글론 왕에게 의해서 점령을 당하고 또 섬기는 일들을 하게 되지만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다시금 붙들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때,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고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힘과 능력을 허락해 주셔서 특별히 오늘 왼손잡이 사사인 에훗을 세워주십니다. 인간적으로 봤을 땐 아무것도 아닌 사람 같죠. 아마 이 자리에서 우리가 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고 어떤 환난과 어떤 어, 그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내가 어, 주인이를 세워서 너희를 구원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면 여기서 아마 믿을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뭐 보잘것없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생각했을 때 그가 나를 구원할 수도 없는 사람일 것 같은 사람이 바로 오늘 이 말씀 나오는 왼손잡이 에훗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에훗을 통해서 하나님은 큰 일들을 행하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우리 이십팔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아멘. 여기 나오면, 나오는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에훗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왼손잡이 에훗이 정말 강한 용사여서 그 모든 일들을 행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시면 못하실 일이 없다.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 나의 힘이다라는 것을 오늘 하나님은 이 왼손잡이 에훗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의 요새가 되시고 방패가 되시고 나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가는 삶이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악 가운데 거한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 앞에 그 모든 죄를 회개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죄악 가운데 거하였지만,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지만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왼손잡이 에훗을 세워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말도 안 되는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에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힘이 되시는 그 여호와를 의지하는 삶, 나의 요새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피난처 되시는 그 주님만을 오늘도 찬양하며 나아가는 삶, 오늘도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말씀을 마치고 우리 같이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 찬양하면서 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 나의 힘과 나의 능력과 나의 방패 되신 그 주님을 오늘도 믿음으로 찬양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